안녕하세요, 피디비 톰톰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오일 양준혁의 자선야구대회에서 홈런레이스가 열렸었죠. 결과야 뭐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를 통해서 다 보셨을 테고, 오늘은 여러분들이 미처 보지 못했을 프로야구 선수들의 홈런 타구 스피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뒤에다가 몰래 스피드건을 설치해봤어요. <laughs> 타구 스피드가 얼마나 나오는지 같이 확인을 해보자고요. 첫 번째 선수는 엘지 트윈스의 한선태! 동네 야구의 전설이죠. 쳤습니다. 투수인데도 펀치력이 장난 아니네요. 게다가 이상적인 각도로 타구를 쏘아 올리면서 굉장히 큰 고척 돔구장을 넘겨버립니다. 잘 맞은 타구는 백사십일에서 최고 백사십오 킬로미터까지 형성되었던 한선태. 두 번째 투수는 삼성 라이온즈의 원태인 투수입니다. 존잘인데다 어릴 때 야구 신동이었던 그 재능이 타석에서도 불을 뿜습니다. 백사십오 킬로미터. 좌타인 만큼 이번에는 타구가 오른쪽 담장을 넘습니다. 원태인 선수 역시 앞선 한선태 선수와 마찬가지로 타구 스피드는 백사십오 킬로미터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세 번째 선수는 엔씨 다이노스의 박진우 투수입니다. 자꾸 투수만 나오냐고요? <laughs> 기다리세요. 뒤쪽에는 타자들도 대기 중이니까요. 자, 쳤습니다. 엄청난 타구! 전광판 바로 옆을 때렸어요. 그리고 타구 스피드는 무려 백오십오 킬로미터. 와. 네 번째, 이번에는 현역 타자 등장! 키움 히어로즈의 김하성 선수인데요. 때립니다. 상체를 완전히 뒤로 넘겨버릴 만큼 크게 휘둘렀는데요. 우와, 지금까지 중에 가장 큰 타구! 역시 타자는 다르네요. 스피드를 한번 확인해보죠. 백오십팔 킬로미터. 우와, 백오십팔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양신이 전설의 지투케이 배트를 들고 세웠던 기록과 똑같네요. <laughs> 다음 선수는 두산의 국해성. 장타력이 워낙 좋은 이 선수의 타구 스피드! 어? 보셨어요? 스윙을 아주 부드럽게 돌린 것 같은데 쭉쭉 뻗어나간 타구가 외야 펜스 한가운데를 넘어갑니다. 타구 스피드는 백육십사 킬로미터. 정말 놀랍네요. 네, 그리고 다음 조상우 선수입니다. 국내 최강의 파이어볼러죠. 힘이 장사로 소문난 이 양반, 타구 스피드 한번 볼게요. 우와, 이건 뭐 쳤다 하면 장타, 쳤다 하면 백육십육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와, 진짜 소름이네요. 조상우 선수는 이날 백육십육 킬로미터의 타구를 무려 세 번이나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백호 등장! 하, 이거 기대됩니다. 앞선 조상우 선수의 기록을 깰 수 있을 것인가? 쳤습니다! 와, 여러분 지금 타구 뻗어나가는 속도를 좀 보세요. 그냥 육안으로 봐도 엄청난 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살짝 라이너성 타구였지만 워낙 출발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가볍게 넘어갑니다. 자, 그럼 강백호 선수의 타구 스피드, 타구 스피드는 무려 백칠십일 킬로미터, 백칠십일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오, 씨. 선수들의 기록을 나열해보면 이렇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통통 등장! 좋아요, 구독, 알람.